채무통합 상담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서민통합지원센터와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먼저 채무통합 설명과 혜택 안내, 자격조건, 상담 신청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채무통합이란 다중채무를 한 건으로 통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여러 건의 대출의 개수를 줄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월 납입금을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채무통합 진행 시 다양한 혜택들이 있는데요. 총 이자의 감소와 납입금 절감, 한도 증액에 따른 추가 자금도 가능하고 상환기간을 조정하면서 생활 여력까지 조율 가능해요. 당연히 올바른 대출 사용으로 인해서 신용평점 상승도 되겠죠? 그렇다면 채무통합 자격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재직기간 삼 개월 이상의 사 대 보험 가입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사업자나 프리랜서분들도 조건만 충족한다면 충분히 가능해요. 단, 현재 연체, 회생, 회복 등 신용상의 문제가 있다면 진행이 불가능해요. 상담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영상 하단 세부정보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거나 서민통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간편하게 신청 가능하답니다. 나의 신용을 지키는 채무통합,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올바른 신용관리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서민통합지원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